We've been alone for a while. Me and my heart were tired. As long
심바, 심바야. 음, 델리만주를 샀습니다. 호두과자가 먹고 싶었는데 호두과자 없대요. 호두과자 없는 휴게소 처음 왔습니다. 이거 먹고 심바 산책하고 이제 다시 출발. 오늘 운동 끝! 드디어 대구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바로 가츠동을 먹으러 갈 건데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대구에 왔거든요. 음.
일로 와.
악마 강아지를 만났습니다. 치오.
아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뭐라.
빠르게 흔들리는 꼬리, 그리고 짖어대는 저의 목소리.
야, 지효야, 왜 그래?
왜, 왜 그러긴 왜 그래. 한 번도 안 그런 적이 없었는데. 아이고 귀여워.
처음에 계속 그래.
물릴 뻔했어요. 지금 도착해서 웨이팅을 쓰고 기다리고 있어요. 앞에 한 네 팀 정도 있어서 친구들은 차를 대고 저는 웨이팅을 걸었습니다. 기다리니까 더 빨리 먹고 싶어요.
ビールください. ビールください.
가자마자 맥주를 먹을 거니까요.
はい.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이거 오이 있어. 자기 오이 먹으라고. 너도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와, 맛있겠다.
와, 비주얼 미쳤어요. 그리고 등심,
여기 상등심.
저기에 상등심. 음, 서울보다 맛있어. 진심. 저 생맥주 하나만. 네. 와, 미쳤다. 맛있게 드세요.
사진 뭐 어떻게 찍어줄까?
구미는 버스도 없고 택시도 없고 버스 타고 내려서 택시를 또 타려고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와, 진짜 춥다.
아, 검색 올렸어, 검색. 아홉 시까지 먹고 갈까?
응, 아홉 시에 먹고 와.
그래.
아,
야, 아홉 시 반도 괜찮아.
응.
이 이렇게 추가해. 네.
어.
아, 그 차, 불편해서 못 입겠어.
바지 어디 건데?
야, 이거 무신사에서
야, 무섭다, 이제.
무신사에서
괜찮아.
그냥 무신사에서 파는 그런 거 있잖아. 그 라퍼지 스토어 막 이런 거 있잖아.
응, 귀여운 거 입었네. 술 뭐라고?
맞아.
간 상하게 먹는 술.
돈 안 나오고 좋지.
야, 짠해. 짠.
그럼 네가 제일 많잖아.
그러니까.
와우.
야, 이거.
짠 어때?
왜? 출연, 출연하면 안 돼? 출연하면 안 되냐고.
경찰 친구라고 해.
짠.
어머니, 짠 빨리 드셔요. 짠. 내 친구가 좋다고 떠났는데 그러면 아, 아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수고하세요. 그냥 나도 다른 사람 타고 이렇게.
또 다시 돌아와 back to Seoul. Yeah.
오늘 출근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발. 오늘은 스투시 모자에 노스페이스 패딩에 그리고 호아이보 팬츠를 입었습니다. 거의 일주일 만에 출근을 했는데 적응이 안 돼요. 근데 컴퓨터도 적응을 못하는지 빨리 안 켜져. 빨리 하고 저녁에 약속을 가보겠습니다. 안녕.
와, 강가 산책하러 나왔는데 지금 눈사람이 내리고 있어요. 강아지랑 사람이랑 둘 다 완전 쫄딱 젖었어. 신발? 피곤한 그녀의 표정.
There's a lot to see, a lot to do.
오늘은 친구들하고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준비를 끝냈습니다. 사놓고 계속 안 입어서 오늘은 썸머나우스 맨투맨을 입었고요. 그리고 밑에는 호아이보 바지. 다녀오겠습니다. 맞아. 사장님, 저희 방어 중짜 하나랑요, 술 세로? 세로 하나만 주세요. 그리고 그 제로 콜라도 하나만 같이 주세요.
나는 지금 다 튀겼다고 느끼는데.
이런 거 해줘야 돼. 짠. 와.
브이로그.
이 차 지각생 등장.
야, 근데 나 사람 여기 아무도 없을 줄 알았는데. 그냥 집으로 배달시키게.
그거 대구에 있는 거야?
아니, 마곡.
마곡이요? 근데 어떻게 똑같은 데서 가서 했대, 너네는?
아니, 효정이가 나 알려줬어.
음, 야, 거기 얼만데?
비싸요. 피검사하고 첫 달에는 한 달분 받는 거 하루 삼 회 기준으로 사십만 원이고 그 뒤로 받는 거는 삼십 몇만 원만 이제 보내면 약만 주는 거.
어? 에? 야, 진짜 개비싸다.
비싸지?
응.
아니, 근데 양약 스포츠점에 나래시장
음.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술 다 먹어. 양양 먹으면 술 어떻게 먹어? 그러니까 근데 먹어.
딱 나 나온다.
야, 이거 나 혼. 근데 저는 가지 안 먹어.
하나 시켰대.
가지도 안 먹고 오이도 안 먹잖아.
응.
어.
가지가지야 오이오이 한다. 가지가지 오이오이 한다. 저 새끼 또 뭐 먹으려매? 난 꿔바로 짠.
아, 내가 꿔바로, 꿔바로 무조건 시켜.
이지랄. 그래, 그럼 꿔바로 시키자.
꿔바로 시켜. 야, 순동 출발했대?
몰라.
근데 이런 거 시키면 좀 야채 있어야 되지 않나?
하나 시켜, 둘 중에 하나.
아니야, 그냥 이렇게 하자, 일단. 그리고 순도 깔아. 도략 먹어봐.
야, 나 이번에 인슈퍼에서
천천히 먹자.
이게 있어서 안. 야, 이거 일이야? 이 숫자 일이야? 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나 이거 두 개 빼야겠다. 지금 완전 촉촉이야. 오이 또 먹어볼게.
근데 소스 존나 맛있다, 아니야?
응.
근데 뭐가 그런 건데?
아, 오이 향.
나 옛날 오이 안 좋아해.
어, 근데 몇 번?
웃었는데? 뭐가 자연스러운.
짠!
이십오 년에 더 성공합시다.
우리 부자 되십시다.
아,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맞아. 행복 말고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laughs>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이
아, 건강이 최고야.